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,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 건데요. 18세 청년이 AI 앱을 개발해서, 와, 이게 월 매출이 거의 20억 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음식 사진만 딱 찍으면 칼로리를 계산해준다니, 이거 정말 신기하죠. 주인공 이름이 잭 야데가리, 이 청년인데 듣기로는 7살 때부터 코딩 신동이었다고 해요. 그가 만든 앱이 칼 AI라는 건데 그야말로 사진 한 장으로 식단 관리를 돕는 거죠. 기자님, 근데 이 친구 이력이 정말 보통이 아니네요. 7살 때 코딩 시작하고 고등학교 때는 벌써 게임 웹사이트 만들어서 10만 달러에 팔았다면서요.
네, 맞아요. 시작부터 좀 남달랐죠. 근데 더 재미있는 건요. 이 칼 AI 아이디어가 아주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왔다는 거예요. 본인이 이제 운동을 하면서 기존 칼로리 앱들을 써봤는데 이게 너무 불편하다. 그렇게 느꼈다는 거죠.
직접 써보니까요?
네. 그래서 아, 그럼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다. 뭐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사용자의 진짜 불편함, 그 페인 포인트를 본인이 겪고 해결책을 찾은 셈이에요.
와, 사진만으로 칼로리를 딱 알려준다니 요즘같이 바쁠 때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월 구독료가 2.49달러인데 이걸로 월 매출이 수수료 떼고도 거의 20억 원 가까이 되고 직원도 30명이나 된다고요.
그렇죠. 단순히 편리하다. 이걸 넘어서서 사업적으로도 크게 성공한 케이스죠.
초기 마케팅 비용은 또 엄청 적게 들었다고 들었는데요.
아, 네. 그게 정말 놀라운 지점인데 단돈 2,000달러, 우리 돈으로 한 280만 원 정도 될까요? 그걸로 SNS 마케팅을 시작해서 첫 달에 2만 8천 달러, 그리고 두 번째 달에는 11만 5천 달러 수익을 냈다고 하니까 대단하죠.
와, 280만 원으로 시작해서.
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비용이 적었다기보다는 그 적은 비용으로도 시장에 숨어있던 수요를 정확히 딱 캐치해서 파고들었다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시기적절하게 사람들이 아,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걸 내놓은 거죠.
아, 타이밍이랑 시장의 필요를 제대로 읽었군요.
그렇죠.
하지만 기사를 보면 이게 마냥 또 꽃길만은 아닌 것 같아요. 현실적인 어려움도 꽤 있어 보이던데요. 월 광고랑 마케팅 비용만 해도 거의 11억 원 가까이 들고 뭐 인건비나 다른 비용 합치면 그럼 남는 게 거의 없는 거 아닌가요? 지출이 수익이랑 비슷하다고 하던데요.
네. 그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성장기 스타트업의 모습일 수 있어요. 매출이 막 커지니까 그걸 유지하고 더 키우려면 비용도 같이 늘어나는 거죠. 게다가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사용자 불만도 좀 있다고 하고요.
기술적 한계라면 어떤 걸까요?
아무래도 앱이 음식 사진만 보고 모든 재료를 완벽하게 다 파악하기는 어렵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용자가 빠진 정보를 직접 이렇게 입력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.
하긴 AI가 뭐든지 다 아는 건 아니니까요. 개발자 본인도 얘기했다면서요. 그릇 바닥에 숨겨진 재료까지 어떻게 아냐고. AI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다. 뭐 이렇게요.
맞아요.
이게 AI 서비스들이 흔히 겪는 문제기도 해요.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지만 사용자들의 기대하는 수준하고 그 실제 기술 수준 사이에 약간의 간극이 있는 거죠. 이걸 어떻게 잘 줄여나가느냐? 그게 관건인데 야데가리도 이 부분은 알고 있고 계속 개선하려고 할 겁니다.
앞으로 계획도 되게 구체적이던데요. 벌써 다운로드가 830만을 넘었다고 하고.
네.
업계 1위인 마이피트니스펠 이걸 따라잡는 게 일단 목표라고 하고요. 그리고 한 2년 뒤에는 회사를 팔거나 경영권 넘기고 아예 새로운 AI 분야 창업에 도전하겠다. 이런 포부까지 밝혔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 대목에서 야데가리가 한 말이 저는 좀 인상 깊었어요. 창업의 매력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점이다. 능력과 시장이 성패를 가른다. 딱 이렇게 말했거든요.
아, 능력과 시장이 성패를 가른다.
네. 그러니까 이 친구가 18살이라는 그 나이보다 더 중요한 건 문제를 딱 보고 아, 이거 해결해야겠다 하는 그 의지, 그리고 그걸 실제로 해내는 실행력, 그리고 시장이 뭘 원하는지 읽는 능력, 이런 거라는 걸 이 사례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정말 그 말이 딱 와닿네요. 능력과 시장. 독자님들께서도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쩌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우리 주변의 사소한 불편함 속에도 이런 기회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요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